오늘의 묵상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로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 깨닫는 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구하려 하는 자들과 달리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영생을 취할 것을 교훈합니다. 그들은 침륜과 멸망에 이르지만 하나님의 사람 디모데는 영생에 이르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는 디모데의 일 개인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고 디모데와 같은 목회자, 더 나아가서는 모든 성도에게 주신 말씀으로 볼 것입니다. 11절 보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오직 앞의 사실과 대조됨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대조는 이미 앞에서도 암시되었는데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런 불신자들과 대조되는 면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헬라어 언어 성경에 오라는 감탄사가 있습니다. 한글 성서에는 없지만 원문에는 감탄사가 나와 있는데 이는 감탄 혹은 책망을 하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여기서는 감탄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지으신 바인 성도는 감탄할 만한 걸작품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아. 구약에서 자주 보이나 신약에서는 오직 목회 서신서에서만 나타나는 명칭이죠. 모세나 사무엘이나 다윗이나 엘리야나 사무엘은 반열에 올려놓는 명예로운 명칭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 세상에 대해 등을 돌린 사람, 사람은 사람이나 비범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성도는 일생 동안 이 존엄한 자각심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것들을 피하고, 이것들은 4절로 10절에서 언급한 이단자의 악덕들을 가리키는데 목회자는 물론 성도들도 이 악덕들을 피해야 한다는 것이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여기서 의는 구원론적인 의라기보다 윤리적인 의를 말하고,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함에 부응하는 행위들을, 믿음은 그리스도교 전통에 부합한 행위들을, 사랑은 형제 사랑을, 인내는 버텨냄을 말해주고 있고, 온유는 하나님의 신뢰함에서 오는 대적자에 대한 관대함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12절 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것은 악의 원리에 대한 선한 방법의 싸움을 뜻합니다. 이런 내적이며 원리적인 싸움은 외적으로는 패배한 것 같으나 내적으로는 승리한 싸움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은 신앙의 선한 원리를 위해서 생명도 내어놓고 싸우는 종교입니다. 영생을 취하라. 영생은 하나님이 가지신 고등생명을 가르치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믿음에서 오는 결과이죠. 그것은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얻어지는 전리품입니다. 이를 위하여라는 것은 여성 관계대명사로 되어 있어서 앞에 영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영생을 위해 부름을 받았다는 것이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고백을 고백하였도다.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추측이 있습니다. 박해자의 법정시 내용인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인가? 안수받을 때에 말을 하는 건가? 세례받을 때를 말하는 건가? 디모데의 일생을 말하는 건가? 여기서 세례 받을 때를 말해주고 있는 고백이죠. 디모데는 영생을 위해 세례를 받을 때 많은 증인 앞에서 신앙 고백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13절 봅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빌라도 앞에서 자신이 유대인의 왕임을 증거한 그 증거를 가리키고 있죠. 14절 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이 명령을 지키라는 것은 정확히는 그 명령을 지키라. 이 명령이 무슨 명령이냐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명령은 예수님의 교훈에 근거한 그리스도의 모든 교훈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교의 신앙 전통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혼신의 힘을 기울여 지켜야 할 명령인 것이죠. 15절 보겠습니다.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여기 기약이 이르면 정확히는 그것 자체의 때에, 때가 되면이란 뜻이죠. 하나님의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그리스도의 재림을 가리킵니다. 이하 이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시고 초월자이시며 위대하신 분임을 속령의 형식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저자는 그렇게 함으로써 디모데가 신봉하는 그 하나님이 원수들을 복수하시고 그의 백성에게 영생을 상급으로 주신다는 사실을 확인시키고 있습니다. 복되시고 홀로 한 분이신, 이 말씀은 1장 11절 17절에도 이미 나온 내용이죠. 능하신 자시며 통치자 주권자란 의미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는 원수들을 멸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그는 모든 왕들의 왕이 되시고 로마 황제들의 불리는 바 모든 주들의 주가 되심을 말씀하고 있죠. 16절 보겠습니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 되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이유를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는 것이죠. 그는 태초부터 계신 창조자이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왕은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모두 죽고 맙니다. 유한한 피조물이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만왕의 왕이 되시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고 빛 가운데 거하신다는 것이죠. 인간은 그 빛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 되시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그는 불가시적 존재이죠. 그는 보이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 1장 17절에도 비슷한 소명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현세의 구원과 결부시켰으나 여기서는 종말적 구원과 결부시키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것에 대해서 말씀해주는 교훈이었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늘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만 찬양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